네, 시월 이일 화요일 아주이브닝의 오소은입니다. 경기도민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은 도의료원이 추진 중인 이 수술실 내의 CCTV 운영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한 여론조사 업체에 의뢰해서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이틀간 도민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전화면접 조사 결과 응답자의 구십일 퍼센트가 도의료원의 수술실 CCTV 운영에 찬성한다고 답을 했습니다. 또 구십오 퍼센트는 수술실 씨씨티비가 의료사고 분쟁 해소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응답을 했고 팔십칠 퍼센트는 수술을 받게 된다면 CCTV 촬영에 동의할 의향이 있느냐는 물음에 긍정적으로 답을 했습니다. 수술실 씨씨티비의 민간병원 확대에 대해서도 팔십칠 퍼센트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경기도는 도의료원 안성병원에서 이달 일일부터 전국 최초로 수술실 CCTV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내년부터 도의료원 산하 여섯 개 병원 전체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개천절이 음력 기준에서 양력 기준으로 바뀐 이유는 날짜에 대한 중요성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개천절은 매년 시월 삼일 우리 민족 최초 국가인 고조선 건국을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기념일입니다. 당초 음력 시월 삼일로 기념해 왔습니다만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삼일이라는 기록이 소중하다는 의견에 따라 양력 시월 삼일로 거행하게 됐습니다. 개천절은 사실 고조선의 건국 기념일보다는 환웅이 처음으로 하늘을 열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 내려와 홍익인간 대업을 시작한 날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개천절을 기념한 태극기 게양법은 깃봉과 깃면 사이를 떼지 않고 달면 되는데 주택은 대문의 중앙이나 왼쪽에 게양합니다. 건물 주변에는 전면 지상 중앙 또는 왼쪽 옥상이나 차양시설 위 또는 주 벽면 중앙에 게양합니다. 매년 사용자 측과 노동자 측이 첨예하게 대립해왔던 최저임금 문제가 올해도 큰 논란이 됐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은 올해보다 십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결정됐는데요. 소상공인 연합회가 인건비를 감당할 수 없다면서 최저임금을 사업장별로 자율협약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조만간 자율협약 표준 근로계획서를 배포할 예정이지만 고용노동부가 고시한 내년도 최저임금은 규모나 업종별 차등 없이 팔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 여기까지입니다.